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민경수입니다. 오늘은 손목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고요. 주변에 수련하시다가 가장 많은, 많이 아픈 부위이기도 하고 음, 많이 부상을 입는 부위이기도 해서 제 경험에 비추어서 잠깐 설명을 드리고 몇 가지 확인할 수 있는 팁을 드려볼까 합니다. 우선 손목이 있으면 손목, 손바닥 쪽이 아프실 수 있고 손목 위쪽이 아프실 수 있고 혹은 옆쪽이 아프실 수 있겠죠. 그래서 손바닥 쪽이 아프신 분들은 혹은 옆쪽이 아프신 분들은 마찬가지, 바닥을 짚으실 때 본인이 손바닥의 무게를 손목으로 지탱하고 있지는 않는지 계속 확인을 하셔야 하고요. 손목 위쪽이 아프신 분들은 아마 많은 경우는 손목의 유연성의 문제이실 거예요. 직각으로 들었을 때 접혀지는 부위이기도 하고 어깨를 앞으로 밀어냈을 때 훨씬 더 많이 접혀야 되는 부위이기도 하니까 잘 접히지 않으면, 손목이 잘 꺾여지지 않으면 분명히 부상을 입을 수 있는 부위겠죠. 그래서 손목에 어딘가가 통증이 생기기 시작하면 보통 저는 엄지손가락을 짚어서 수련을 했었어요. 물구나무서기나 암밸런스 같은 동작을 할 때 수련을 하다 보면 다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엄지손가락을 짚어서 수련을 하다 보면 처음에는 괜찮은데 손가락 무게를 엄지로만 지탱을 하다 보니까 나중에 엄지손가락 쪽 손바닥이 아프기 시작을 했죠. 한 두 달 정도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본인이 양손으로 바닥을 짚을 때 손바닥이 바닥에 있으면 손가락 끝부터 손바닥 가운데 가능하면 손목에는 무게를 최대한 적게 실어서 매트를 잡으실 수 있어야, 있어야 하는데 그게 안 되면 손목에 부상을 입을 수가 있겠죠. 첫 번째는 지금 본인이 차투랑가, 부장가, table pose, down dog 같은 동작을, 손이 바닥을 짚는 동작을 하실 때 어디를 어떻게 짚는지에 대한 생각을 계속 하셔야 되고요.
바닥을 짚었을 때 손가락을 쓰고 있는지 손바닥을 쓰고 있는지 혹은 손목으로만 눌려져 있지 않는지 옆에서 봤을 때의 느낌 자체는 아마 많이 달라질 거예요. 플랭크 포즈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손바닥과 손가락으로 거의 다 지탱을 하고 있고 손목이 살짝 들려질 수 있을 만큼 거의 쓰지 않고 있고요. 여기에서 손목을 쓰게 되면 아마 이런 느낌이 바뀔 거예요. 무게 자체가 손목으로 다 실려버려서 엄청 지금도 부담이 많이 가죠. 두 번째, 어떤 경우로든 손목 근처나 손바닥에 부상을 입었을 경우 넘어졌다든지 부딪혔다든지 그래, 그러면 손목, 손바닥 쪽으로 가는 근육과 인대들이 다쳤다가 회복하는 과정에서 분명히 유착이 있을 수 있어요. 음, 피부에 상처가 나서 딱지가 앉고 그 딱지가 아물면 딱지가 아문 위치에 흉터가 생기게 되죠. 근육도 마찬가지로 근육이 다쳤어, 다쳐서 근육에 딱지가 앉고 근육이 회복을 하면 원래대로 돌아오지 않고 어느 정도의 흉터가 안에 남게 되겠죠. 때에 따라서는 유착이 생겨서 근육과 근육 사이가 따로따로 움직여져야 되는데 두 가지가 상처 이후에 붙어버리면 가동성의 문제가 생기니까 근육들이 잘 움직여지지 않으니까 붙어 있는 채로 있으면 당연히 손목 자체는 잘 안 움직이실 거고, 그러면 바닥을 짚거나 어딘가를 미는 동작에서 항상 잘못된 사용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혹시나 부상이 있었던 분들은 어, 본인이 동작이 잘 굽어지는지 옆쪽으로도 잘 휘어지는지 잘 회전하는지를 충분히 판단을 하시고, 혹시나 잘 되지 않는 동작이 있다면 거기에 대한 가동성, 움직임을 최대한 회복한 상태로, 그리고 바닥을 짚거나 뭔가를 잡거나 뭔가를 밀거나 하는 운동들을 하셔야 부상이 없겠죠. 어, 손목 자체는 생각보다 약하기도 하고 손바닥이나 팔을 잘 사용할 수, 팔의 근육을 잘 사용할 수 없다면 무게를 온전히 다 받아야 되는 위치이기도 하니까 가능한 만큼은 최대한 음, 신경을 몸에 익을 때까지는 써주시는 게 부상을 안 입고 운동을 할 수 있는 방법일 것 같아요. 음, 요약하면 일단은 잘 움직이셔야 되고 움직여져야 하고, 두 번째, 손바닥이 바닥에 짚었을 때 잘 움켜잡을 수 있고 몸의 무게를 손가락과 손바닥으로 최대한 지탱할 수 있을 만큼은 가져가셔야 하고, 음, 이 영상을 끊고 다시 손목에 초점을 맞춰서 다시 찍겠지만 여러 가지 확인을 해주시는 게, 어, 손목을 안 다치고 수련할 수 있는 방법이실 거예요. 음, 그렇죠? 손목만 촬영을 하고 있고요. 자, 일단 손바닥 자체를 바닥을 짚고 손가락으로 매트를 잡아서 손목에는 가능한 한 눌려지는 부분이 없이 드러낼 수 있을 만큼의 무게를 실지 않았어요. 손목은 눌려지고 있는 게 아니라 살짝 들려지는 느낌이 날 만큼 손가락으로 매트를 쥐어 잡았고요. 두 번째, 양쪽 옆쪽으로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새끼손가락 쪽이나 엄지손가락 쪽으로만 눌려지고 있지 않는지 계속 확인을 하셔야 돼요. 손목을 누를 때도 정가운데로 눌려지고 있으면 정가운데 부분만 아프겠지만, 음? 여기 있죠. 가운데 부분만 아프겠지만 양쪽 옆쪽이 아프신 분들은 아마 바닥을 짚었을 때 새끼손가락 쪽으로만 무게를 싣고 있거나 엄지손가락 쪽으로만 무게를 실어서 짚고 있을 확률이 굉장히 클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 바라봤을 때 손목의 주름 자체가 한쪽으로만 쏠려 있지 않게, 그리고 위 팔 자체는 바닥을 짚었을 때 안쪽으로 말려 있지 않고 바깥쪽으로 돌아가 있을 수 있게, 그래서 팔 접히는 부분이 정면을 바라볼 수 있도록 만드시고, 동시에 손바닥은 엄지손가락, 검지손가락 쪽으로 눌러서 팔은 바깥쪽으로 돌려내고, 결과론적으로는 걸레를 쥐어 짜는 듯한 느낌으로 바닥을 잡아서 팔에 있는 근육들을 사용하고 싶어요. 본인이 손목을, 어, 손목에 기대어서 바닥을 짚고 있지 않는지 먼저 확인을 하시고, 두 번째, 손바닥과 손가락으로 매트를 충분히 잡고 있는 수, 있는지 확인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팔이 아프다면 일단 가동성의 문제 체크하시고, 두 번째, 본인의 팔 전완이 충분히 바깥쪽으로 돌아서 내 두 번째 손가락과 팔이 같은 라인에 있는지 계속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음, 이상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